어머니께 해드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닥터투게더에서 동생을 맡고 있는 김재희 원장.
저는 형을 맡고 있는 김재한 원장입니다. 저희는 같이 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형제의사입니다.
형, 근데 오늘 어떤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볼까?
오늘은 형제의사가 엄마한테 해주고 싶은 시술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그러면 형이 생각했을 때 엄마의 피부나 그런 문제는 어떤 거라고 생각해?
엄마는 지금 잔주름이 좀 많은 편이고 탄력이 아무래도 나이가 나이다 보니까 좀 떨어지긴 했지.
이제 내 생각할 때 엄마의 문제는 처지는 거는 또 처지고 또 패이는 데는 패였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이제 이걸 한마디로 정리하면은 피부 탄력이 좀 떨어졌다, 콜라겐이 없어지면서 피부 탄력이 좀 떨어졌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아.
그치? 어떻게 해야 될까?
사실 뭐 보톡스는 당연히 맞아야 되는 거고, 왜냐면 엄마가 뭐 주름이 없으신 것도 아니고 또 주름을 잡는 데는 보톡스만한 게 없기 때문에 보톡스는 일단 기본적으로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해.
맞아. 보톡스 좋지. 근데 엄마가 나이가 나이인 만큼 조금 부족할 수도 있어.
어 사실 어 이제 엄마 정도 나이가 되면은 보톡스만으로 주름을 개선하는 거는 어떤 어느 정도 한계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나는 보톡스에다가 뭐 요즘 유행하는 티타늄이나 울세라 같은 그런 근본 리프팅들 있잖아. 그런 걸 좀 같이 받아주시는 게 효과가 훨씬 좋을 것 같기는 해. 형 생각은 어때?
그치. 보톡스를 포기할 순 없지. 보톡스가 주름, 뭐 모공, 피부결 다 좋게 해주니까 포기할 순 없는데, 울세라, 엄마 아픈 거 잘 참으시나?
근데 저번에 내가 한번 리쥬란 해드려 본 적이 있는데 어, 예뻐진다고 하니까 다 참으시던데?
예뻐진다 하면, 젊어진다 하면 참으셔야지.
어.
많이 아파하시는 분들께 하는 거 있잖아. 뭐 바르는 마취 한번 하고 주사로도 마취 한번 하고 그렇게 해드리면 참을만 하실 것 같아. 보톡스는 하는 걸로 하고 울세라랑 티타늄 얘기를 좀 해보자.
여러분들 영상 잘 보고 계시나요? 그러면 티타늄 리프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어, 보통 리프팅 시술은 뭐 고주파나 아니면 초음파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티타늄 리프팅은 레이저를 이용해서 리프팅을 하는 거예요. 세 가지 파장을 다 이용을 해서 뭐 깊게 들어가는 거, 얕게 들어가는 것까지 피부 깊이에 따라서 좀 고르게 레이저를 쏴줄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큰 장점은 통증이 없고 다운타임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요. 사실 제가 티타늄 리프팅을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어, 저는 고객님들이랑 좀 얼굴을 맞대고 어, 얼굴을 마주보고 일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제가 시술받는 게 얼굴에 티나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근데 티타늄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어, 결혼식이나 중요한 이벤트 전에 받고 가면 좋을 만큼 티도 안 나고 효과도 좀 즉각적으로 나는 편이라서 무엇보다도 통증이 없어서 저는 티타늄 리프팅을 굉장히 선호합니다. 어, 그래서 저 사람 얼굴이 좀 작아지고 갸름해진 것 같은데 확실하게 말할 순 없고 좀 애매하다 싶은 경우에는 보통 티타늄 리프팅으로 자연스럽게 리프팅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 티타늄 리프팅은 뭐 한 두세 달 간격으로 삼 회 정도 받았을 때 효과가 가장 잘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티타늄 리프팅의 메인 효과 세 가지를 비티에스 효과라고 하는데요. 방탄소년단이 아니고 brightening, tightening, slimming 이라고 합니다. 얼굴을 밝게 해주는 미백 효과도 조금 있어요. 그게 brightening. 모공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어서 그건 tightening. 얼굴을 갸름하게 보이게 해주는 slimming. 이렇게 세 가지가 비티에스 효과입니다.
한마디로 하면은 좀 통증도 없는 올인원 리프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쵸?
그쵸. 효과도 다양하고 많고 좋습니다.
그럼 형은 티타늄 말고 울세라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해요?
울세라도 좋지. 저는 울세라가 자주 안 받아도 되는 점이 좋다고 생각해요. 티타늄 리프팅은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세 번 받아야 되지만 울세라는 육 개월에 한 번, 길면 일 년에 한 번 정도 받으면 되거든요. 아픈 건 십 점 만점에 칠 점? 팔 점 정도로 아프긴 하지만 저는 고객님과 통증 줄이면서 천천히 해나가는 건 자신 있기 때문에 울세라 어머니께 해드리고 싶어요. 울세라 원리를 설명드리면요. 초음파를 쏘는데 초음파를 돋보기처럼 모아줘요. 이 모아진 점을 피부 속 깊은 근막층에 모아주는 건데요. 그러면 저희 피부가 에너지를 받기 때문에 수축하고 리프팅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나는 티타늄이랑 울세라도 좋지만 어느 정도 기본기는 깔고 가야 되기 때문에 보톡스는 포기할 수가 없어. 그래서 제가 보톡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보톡스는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기본기예요, 기본기. 주름을 잡으려면 근육을 살짝 죽여주면서 깊거나 좀 큰 주름을 잡으려면 주름 보톡스로 잡을 수가 있고, 어, 근육을 죽여서 해결되는 게 아닌 좀 미세 주름 같은 거는 스킨 보톡스로 좀 얕게 들어가서 잡아줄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주름도 조금 개선을 시키면서 스킨 보톡스는 모공이나 피부결 그리고 탄력 개선까지 효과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본기 같은 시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결론은 내려야 되잖아.
어, 근데 사실 <laughs> 결론을 내면은 이 세 개의 시술이 다 하루에 끝날 수 있는 시술이기도 하고, 사실 그냥 세 개 다 받는 게 우리 엄마한테 제일 좋을 것 같기는 하네.
그치. 그렇긴 해. 어, 티타늄이 직후 효과가 좋고 울세라가 오래가고 뒷심 잡아주는 느낌으로 가면 일 년 내내 효과 짱짱할 것 같긴 하다.
근데 보톡스가 기본기니까 되게 중요하고 꾸준히 앞으로도 맞아가야 될 텐데, 그러려면은 보톡스는 조금 가격이 있더라도 조금 내성 덜 생기는 걸로 놔드리는 게 좋겠다. 그치?
그래, 세 가지를 육 개월에 한 번 와서 다 한꺼번에 받는 걸로 하자. 우리 엄마뿐만 아니라 다른 고객님들도 다 만족할 만한 시술 조합인 것 같아.
오늘 영상 잘 시청하셨나요?
어, 사실 저희 어머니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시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뭐 저희는 모든 고객님들을 저희 어머니라고 생각하고 친절하게 시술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시청하신 내용이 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혹시 좀 부족해서 더 궁금한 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직접 댓글 달아드릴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바빠도. 네, 네.
음, 여러분의 피부 고민이 모두 없어지는 그날까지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닥터투게더의 김재희 원장.
김재환 원장이었습니다.
안녕.